기업은행 경제연구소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입니다. 원달러 환율의 심리적 저항선은 천오백 원입니다. 십이 삼 내란 사태 여파로 환율은 한때 천사백팔십 원대까지 치솟았다가 새해 들어선 소폭 안정세를 찾은 분위기인데요. 보고서는 환율이 월평균 천오백 원까지 오를 경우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가상 시나리오를 분석했습니다. 우선 물가가 크게 오릅니다. 소비자 물가가 삼 개월 내에 최대 칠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목표치인 연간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통상 이득을 보는 수출 기업도 타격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천삼백 원대 아래에선 환율 상승이 수출에 도움이 되지만 천오백 원부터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수출은 구 개월 뒤 구 퍼센트 줄어들고 제조업 생산도 구 점 삼 퍼센트 하락합니다. 수입 원자재 등의 가격이 덩달아 오르면서 완제품의 가격 경쟁력 확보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연쇄작용으로 소매 판매도 오 개월 뒤 삼 점 구 퍼센트 줄고 시장금리는 사 점 육 퍼센트 오릅니다. 우려스러운 건 탄핵 정국이 더 길어질 경우엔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하면서 환율 천오백 원 시대가 현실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보고서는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선 이천이십일 년 종료된 한미 통화스왑 체결 등 구조적 해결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